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운고를 만들 거예요. 요즘 그 자운고가 굉장히 이 피부 염증이나 이런 데에 도움이 많이 돼서 수업을 하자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제가 올해는 자운유가 요거밖에 없네요. 제가 좀 추출해낸 게 없어갖고 우선 이걸로만 하고 뭐 각 재료상에서 구입해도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걸로 써보질 않아서 확신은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직접 유기농 재료로 추출해서 만든 자운고의 효능은 일반 또 오일하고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저의 자운고를 쓰신 분들은 다 좋다는 반응이 있어서 오늘은 또 다시 한번 자운고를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자운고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효능도 좋지만 그 색상도 예쁜 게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색상도 예쁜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항상 화이트 beeswax를 써요. Beeswax는 여기서 고형제 역할을 해요. 단단함을 유지시켜 주는 걸로 아주 좋죠. 그래서 beeswax를 넣어 볼 거예요. 이 beeswax에서 꿀냄새가 나요. 그 다음에는 자운유를 넣을 거예요. 자운유 30g. 색깔이 참 예쁘죠? 이거 직접 제가 추출해낸 거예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거하고 비교가 안 되죠. 이거는 효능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아무튼 저의 이 자운고를 써보시고 전부 다 100이면 100 모두 좋다는 반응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sweet almond 7g. 그 다음에 비타민 E가 빠질 수 없죠. 항상 오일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도 사실 비타민 E가 상당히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또 별도로 항산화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 E를 넣을 거예요. 자, 다 넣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또 한 가지가 남았죠. 그거는 자외선인데요. 그 자외선에 좋은 그 시어버터가 있어요. 시어버터는 자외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처 치유에도 좋고 염증 치유에도 좋고, 그래서 반드시 이 선크림이나 또는 이런 자운고를 만들 때 거의 애용하는 수준의 것인데요. 항상 주의할 점이 있었죠. 가열을 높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시어버터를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 딱 정량을 넣었어요.
자, 그래서 시아버터는 이따가 얘를 가열한 다음에 얘를 다, 이거 지금 아까 계량해 놓은 거를 다 가열한 다음에 시아버터는 올라간 온도에서 녹여줄 거예요. 그래서 서서히 천천히 녹여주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열을 시작할게요. 자, 지금부터 가열을 시작할 거예요. 너무 높은 온도에 하지 마시고요. 자, 잘 지켜보신 다음에 비즈왁스가 거의 녹을 때, 거의 다 녹으면 꺼내서 그 다음에 이제 쉐어버터를 넣어서 녹여줄 거예요. 이제 다 녹았죠? 이렇게 다 완전히 녹은 다음에는 계량해 놓은 쉐어버터를 넣어서 이 뜨거운 잔열에 녹여주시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 자, 이렇게 녹여주시는데 양이 워낙 많아서 빨리 녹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렇게, 아유, 안 보이나? 자, 빨리 녹지는 않지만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서서히 가열시켜, 이렇게 녹여주시면 돼요. 어차피 이게 식어야 되거든요. 식어야 다음 순서인 아로마 오일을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뜨거운 상태에서는 절대 아로마 오일을 넣을 수가 없거든요. 천연 DIY 중에서 제일 쉬운 게 아마 이 립밤 만들기, 자운고 만들기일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녹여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온도계도 필요 없고, 그러니까 집에서 가능하면 이렇게 만들어서 스테로이드제를 쓰지 마시고 가벼운 거는 일단 이런 가벼운 상처나 가벼운 대인대나 또는 이렇게 염증이 났을 때는 일단 자운고로 한번 시작해 보세요. 다 녹았네요. 워낙 뜨거웠나 봐요. 그리고 여기서 오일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 오일이 오일 중에서 가장 가벼운 게 또 비즈왁스예요. 이걸 제대로 잘 저어주지 않으면 이렇게 용기에 부을 때 가장 단단한 부분이 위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저어주신 다음에 계속 저어줘야 돼요. 그래서 온도가 어느 정도, 지금 아직도 색깔이 예쁘죠? 색깔이 요런 색깔이 나오면 안 돼요. 좀 더 뽀얀 색깔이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요 정도로 약간 아까보단 뿌얘졌죠. 요럴 때, 요때쯤 해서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넣어주시면 돼요. 라벤더 20방울, cajeput도 넣을 거예요.
자, 카제푸트 다 넣었어요. 카제푸트 다 넣었어요. 자, 요 정도 됐을 때 부어주는데 완전히 가득 부어주시면 안 돼요. 봉이 있는 데까지만 해주고 또 한 번 해주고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가득 붓지 않아요, 처음에는.